네, 이 비서 무슨 일이에요?
사모님, 변호사님, 저
어디서 나 몰래 내통이야? 네가 왜 남의 집 귀한 손자를 넘보니?
이 비서는 잘못 없어요. 제가 부탁해서.
서연이 데려와. 서연이 잘 들어.
서연아.
네 엄마 아빠 왜 이혼한 줄 아니? 네 엄마 다른 남자 생겨서 널 버린 거다.
원장님!
할머니 말 기억해라. 더 크면 이해하게 될 거다.
서연아, 그런 거 아니야, 서연아.
엄마, 엄마.
울긴 왜 울어? 데려가. 이제 알겠니? 네가 우리 앞에 나타날 때마다 난 서연이 자극할 거다. 경고했다.
지금 거신 전화는 없는 번호입니다. 다시 확인하신 후 걸어주시기 바랍니다.
엄마, 서연이 어떻게 해야 해?